그러니까 자, 어깨 좀 펴시고, 자, 저 따라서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온 맞나? 하, 하. 파란 하늘 맴도는 푸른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에 날아가요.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의 꿈을 키우며 살아요. 가자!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하! 넓고 넓은 밤하늘 쏟아는 별처럼 나중한 친구가 되었어요. 서로 다 같이 손을 잡고 즐거운 노래, 행복의 노래 불러요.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하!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있을 거고, 예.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아, 제가 예 할 때마다 기 넣어드린 분 있어요. 이짝 오빠, 이짝 커플, 가운데 쩍벌남 이 오빠 왜 이렇게 다리를 쩍 벌리고 있어요? 부담스럽게 오무려. 아 진짜 이 젊은 오빠, 그 이쁜 두 언니 기 받으셨어요? 받으셨어요? 예. 받으셨으면 언니 딱 누룽지 하나만 팔아줘. 예? 그까이 거 5,000원, 10,000원밖에 아니야. 그지 알지? 응? 예. 자, 다음은 저 엔딩곡인가요? 네? 아니에요? 한 곡. 자, 아쉽네. 여러분 집중해서 봐야 돼. 이제 얘가 어디 가서 자 보면 아시잖아요. 제가 마지막에 나오는 스타네 스타야. 왜냐면은 마지막에 나오니까 제 스스로 스타라고 알고 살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있잖아요. 인생의 주인공, 세계의 주인공, 내가 주인공이다 생각하고 사시면 주인공이에요. 그죠? 그죠? 예. 네. 그래서 저도 뭐 저기 꽈배기 부인이 보면은 아우 쟤 웃기네 그럴 수 있지만, 예. 어쩌겠어요? 거울 보고 나는 맨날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고 스타라고 생각해요. 그래 살아야겠죠 언니. 그죠? 어머 세상에 얼굴 이쁘니까 계속 끄덕끄덕 무한 긍정이시다. 제가 마지막 노래는 언니를 위해서 신나게 달리겠습니다. 예? 아, 저한테 한 소리가 아니네. 예, 예. 자, 마지막 인생의 정거장 제가 가겠습니다. Let's go. 떠나가면 눈물을 짓고 돌아오면 미소를 짓는 바람처럼 스쳐가는 수많은 얼굴, 안녕이라는 인사를 하며 다시 올 날 재회를 두고 연기처럼 사라지는 먼 기적소리. 정거장 이곳은 너와 나의 인생이 있는 곳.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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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자 기다려야지. 좋다. 떠나가는 사람들마다 돌아오는 사람들마다 오고 가는 사람마다 수많은 사연이, 사랑한다는 그 말을 두고 다시 온다는 약속을 두고 바람결에 흩어지는 먼 기적소리. 정거장 이곳은 너와 나의 인생이 있는 곳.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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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자 기다려야지. 하! 잘했슈? 잘했슈?